군사력 건설의 중심 방위사업청의 혁신적이고 보다 솔직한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방위사업청 사십칠 번가. 오늘은 방산업계의 이슈, 지체상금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 지체상금 제도가 업그레이드 됐다고 하는데요. 무엇이 바뀌었는지 궁금하시죠? 일단 이 지체상금이 뭔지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방산업체가 계약기간을 넘겨 물품을 납품했을 때 납품이 지연된 일수만큼 부과하는 일종의 손해배상금인데요. 물론 계약 이행에 문제가 생기면 손해배상을 해야 하는 건 당연하죠. 그게 왜? 뭐 때문에 문제야? 뭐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런데 업체 입장에서는 이 지체상금의 의의가 있을 수 있겠죠. 업체가 지체상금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려면 방법은 단 한 가지, 소송밖에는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 방법은 시간이 길어지고 비용도 만만치 않아 업체 경영 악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어 왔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런 방산업체의 어려움에 공감하여 지체상금 부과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더욱 높이기 위해 지체상금 심의위원회를 설치, 업체들이 연구개발에 전념할 수 있도록 힘쓸 예정입니다. 법률 전문가, 회계사, 중재인, 손해사정사 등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지체상금 심의위원회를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운영할 예정입니다. 말하자면 방산업계의 어벤져스라고 할 수 있겠죠? 불필요한 시간 낭비와 소송 비용은 절감, 정부와 업체의 행정력 낭비는 지양, 지체상금 심의위원회 방산업계의 사이다로서 활약을 기대합니다. 당신이 알고 싶었던 사소한 지식, 방위사업청 티엠아이 군함의 이름, 이순신, 을지문덕, 양만춘, 이 이름들의 공통점은 장군? 위인? 바로 한 명이 된 위인들인데요. 우리나라 군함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사람의 이름을 가진 군함과 그렇지 않은 군함. 대체 이름은 무슨 기준으로 붙이는 걸까요? 사실 구십 년대 이전에 건조된 함정은 주로 지명, 산, 호수, 조류의 명칭을 사용했는데요. 본격적으로 인명에서 따온 함정의 이름이 등장한 건 구십 년대 이후, 이때부터 역사적 의미를 지닌 인물이나 지명에서 군함의 이름을 따오게 되는데요. 그럼 이쯤에서 드는 한 가지 의문, 수많은 위인들 중 군함 이름에 붙는 위인들은 어떤 기준으로 선정되는가? 아, 설마 오늘 제 기분은 이순신이니 충무 이순신함으로 하시죠? 당연히 그럴 리는 없죠. 에스에스급 잠수함의 경우 통일신라 시대부터 이조 말엽까지 바다에서 활약한 인물의 이름을,
에스에스유급 잠수함의 경우 일제강점기부터 해방 이후 독립운동이나 국가발전에 크게 기여한 인물을,
구축함의 경우는 국민으로부터 영웅으로 추대받는 역사적 인물을 연대 순으로, 그 외에도 북쪽부터 남쪽으로 산봉우리 이름을 사용하는 상륙함, 해군 기지가 있는 지명을 이름으로 사용하는 소해함, 역사적인 지명의 이름을 붙이는 잠수함 구조함과 담수량이 큰 호수명을 사용하는 군수 지원함까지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지어진다는 사실! 이상 짧고 혁신적인 방위사업청 사십칠 번가였습니다.